사황을 넘어 해적왕이 될 수도 있었던 제목이었으나 아군이 겹쳐 완성되지 못한 남자. 바로 돈 크리크입니다. 엥? 이 새끼 초반에 루피한테 개털리고 retire 하잖음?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운빨. 원피스 세계관에서 이 새끼한테 걸려서 살아남을 수 있는 해적이 얼마나 있을까요? 루피가 만났어도 졌다고 봅니다. 규모. 돈 크리크가 가지고 있는 병력은 오천 명이라는데 신세계에서도 이 정도 규모의 해적단은 어지간한 사황급에서도 드문 수치입니다. 이스트블루 초반에 오천 명의 병력을 모을 정도면 신세계를 갈수록 규모는 커졌을 거고 배수는 오십 척의 해적선을 가진 대함대입니다. 섬을 통째로 지도에서 지운다는 버스터콜이 팔백 명씩 탄 군함 열 척인 걸 감안하면 규모와 화력만은 버스터콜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성. 원피스 세계관에서 남들에게 무릎을 꿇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힘겨운 상황에 동쪽 바다의 패자라는 칭호를 가졌음에도 자존심을 내려놓고 일개 식당 점원에게 무릎 꿇고 부탁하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인간적인 면모를 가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살생을 피하고 싶어서 경고하는 자비심까지 보여주네요. 야망. 밥을 처먹자마자 배를 탈취해 다시 위대한 항로로 진입을 시도하려는 야망. 무모하다는 말이 싫다고 합니다. 베라미를 만났다면 베라미는 어쩌면 죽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건 만용일까요? 음기일까요? 뒤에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력. 한 손으로 배를 막는 무력. 닿으면 터지는 대전창을 가볍게 휘두르는 힘. 이건 심지어 일 톤이 넘는다고 합니다. 수백 개의 무기를 사용하는 숙련도, 고무고무 바주카포에 정통으로 맞자마자 반격하는 맷집. 루피가 대망치로 겨우 이기나 싶었는데 루피는 그대로 기절, 크리크는 일어서서 다시 싸우려고 합니다. 사실상 며칠 굶은 상태로 싸운 걸 감안하면 신세계의 초신성들에게 전혀 꿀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별개로 중간에 독가스도 사용하는데 이스트블루 촌뜨기들은 독가스 쓰는 것은 듣도 보도 못했다고 합니다. 이 년 뒤에 카이도우의 백수해적단이 무단으로 카피해서 사용하나 단연컨대 클리크가 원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략. 몇 번씩이나 위대한 항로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패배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루피가 크로코다일을 상대할 때 고작 손에 물을 묻힌 것만으로도 판도를 뒤엎은 걸 생각하면 위대한 항로에선 정보만 있으면 칠무해든 사황이든 무력으로 잡아낼만 했다고 봅니다. 패기. 조로와 싸운 미호크에게 도발을 하며 총질을 하지만 미호크가 도망쳐버립니다. 간부. 선장에겐 유능한 부하가 필요합니다. 일단 파알의 경우 예순한 번의 싸움 동안 단 한 번도 상처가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인공이랑 맞먹는 수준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새끼 안 부러운 불능력까지 사용합니다. 쌍디를 매우 가볍게 제압하는 전투능력. 나중에 밝혀지는 쌍디의 정체를 생각하면 벌써부터 그 전투력을 가늠할 수 있죠. 그런 파알을 일촉한내고 쌍디를 매우 가볍게 제압하는 전투능력. 나중에 밝혀지는 쌍디의 정체를 생각하면 벌써부터 그 전투력을 가늠할 수 있죠. 유능한 간부들도 꽤나 많습니다. 과연 돈크리크가 미호크를 만나지 않았다면 무리 없이 최소 사황의 자리까지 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